연민. 우리는 연민에 대해 어느 정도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불쌍하고 가련하게 여기는 거죠. 사전적인 설명도 그렇습니다. 불쌍하고 가련하게 여김. 널리 알려졌듯 프리드리히 니체는 연민을 싫어했습니다. 앞선 논의를 다시 요약하자면 관건은 고통에 대한 접근에 있습니다. 니체적 주체는 곧 자기 극복입니다. 스스로 도약하기 위해 원래 머물렀던 안전한 울타리를 벗어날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새로운 도전에 고통이 반드시 수반됩니다. 영광은 언제나 고통을 대가로 요구를 하죠. 그래서 니체에게 고통은 더 높은 곳으로 향하는 단초입니다. 지금 고통을 느끼고 있지 않다? 그건 도전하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참고로 니체는 이렇게 도전하지 않고 기존의 안락함 속에 머무르려고 하는 존재를 최후의 인간이라고 불렀습니다. 왜 최후냐? 니체에게 안락함은 곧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긍지의 죽음, 도약하는 용기의 죽음, 고향감의 죽음 등. 말 나온 김에 니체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죠. 선악의 저편을 펼쳐봅시다. 그대들은 가능한 한, 물론 이것보다 더 미친 듯한 가능한은 없겠지만 아무튼 그대들은 가능한 한 고통을 없애고자 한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그 고통을 지금까지 있었던 것보다 오히려 더 높고 힘든 것으로 갖고자 하는 것 같다. 그대들이 이해하고 있는 안락함, 그것은 목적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종말이라는 생각이 든다. 이는 인간을 바로 조소하고 경멸하게 만든 상태이고 인간의 몰락을 원하게 만드는 상태이다. 고통의, 엄청난 고통의 훈련, 오직 이러한 훈련만이 지금까지 인간의 모든 향상을 이루어왔다는 사실을 그대들은 알지 못하는가. 호호, 여러분, 니체가 이렇게나 고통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미친 사람이죠. 아무튼 고통에 대한 접근이 수치심과 연민을 가릅니다. 이 고통을 추구하지 않은 상태에 대한 자각, 그리고 그런 자신에 대한 실망감, 이게 니체식 수치심입니다. 반대로 타자의 고통을 보고서 연민을 느끼는 상태는 타자의 고통을 상상하는 과정에서 증폭되는 고통에 대한 두려움, 그러니까 고통을 일으키는 도전에 대한 거부감, 더 나아가서는 혐오감, 이러한 최후의 인간으로서의 감정을 증폭시킵니다. 이를테면 직장 내의 따돌림 같은 걸 생각해 봅시다. 분명 따돌림 당사자가 불쌍하긴 하나 동시에 이 연민에는 고통에 대한 두려움, 즉 조직의 뜻을 거슬렀을 때 아, 저런 꼴을 당하구나, 그러니 나는 가만히 있어야겠다 라는 식의 수동성을 강화하기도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연민은 측은한 마음에만 머물 뿐 현실 앞에 무기력한 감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잘 보면 권력에 대한 대항은 수치심에 말미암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비겁하게 이런 상황을 묵과하고 있는 나 자신에 대한 실망. 아, 이건 아닌데. 진짜 이건 아닌데. 이게 인간의 길이 아닌데. 그래, 이렇게 살진 말자. 이런 식의 수치심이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음, 말하다 보니 너무 길어지네요. 아무튼 고통에 대한 접근이 수치심과 연민을 가릅니다. 니체가 연민을 싫어하는 이유는 고통에 대한 부정성이 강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의미에서 연민은 사실은 순수하게 타자를 위한 마음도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여기에는 사실은 나는 저런 꼴을 당해서는 안 되겠다는 자기 위안의 심급이 밀접히 개입되어 있습니다. 타자를 위하는 형태로 자기 자신을 위한다는 점에서 연민은 도착적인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타자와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입장이나 감정은 모두 철저한 검증 작업을 필요로 합니다. 그 행위의 핵심적인 동기가 연민인지 아닌지에 대한 입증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동정을 입증해야 하지만 동정을 갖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 그런데 연민을 갖는다는 것은 크게 두 방향을 갖습니다. 하나는 타자의 고통을 보고서 연민을 느끼는 것, 즉 연민의 베품. 지금까지 이 차원에서 연민을 다뤄왔죠. 당연히 반대 방향도 있습니다. 바로 본인이 연민의 대상이 되는 단계입니다. 이 차원에 대해서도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니체가 사이코패스가 아니라는 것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갑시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사회적인 감정 일체를 갖지 못하며 세상에서 자기 자신만 중요한 그런 괴물이 아닙니다. 자신의 한심함을 합리화하기 위해 니체를 끌어들이는 것만큼이나 한심한 일이 또 없습니다. 그냥 산책하고 탕수육 드시고 푹 주무세요. 그게 더 효과적입니다. 아무튼 니체는 강자들의 관계나 우정을 긍정합니다. 역시나 선악의 저편의 한 구절을 인용하자면 천성적으로 주인인 인간, 만일 그런 인간이 동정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이다. 이러한 동정은 가치가 있다. 아니, 사람이 최선을 다하다가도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는 거죠. 니체적 주체는 이걸 절대로 비웃지 않습니다. 되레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을 돕는 우정어린 호의를 적극 긍정합니다. 단지 이 과정에서 앞서 말했던 고통에 예민해지거나 혹은 자기 위안을 찾는 그러한 욕망이 뒤섞이지 않도록 스스로를 부단히 단속해야 한다고 말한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친구의 고통에 대한 니체의 표준적인 입장, 그러니까 올바른 연민의 형태는 고통 자체의 공감이나 치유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그 고통에 주눅들지 않도록 도와주고 그리하여 다시 도전하도록 독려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얘기를 왜 밑밥으로 깔았냐? 사회에서 누군가 넘어졌을 때 강자들이 그에게 관심을 갖는 것은 니체적인 입장에서 보더라도 너무도 당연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강자들의 관심을 받는 저 상처받은 자가 저열한 인간일 경우에 발생합니다. 지금 이 친구는 안락함에 매몰된 최후의 인간입니다. 그런데 최후의 인간은 단순히 안락함만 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존재가 갖는 욕망 중 하나는 자신과 달리 거친 대지로 거침없이 나아가는 저 강자에 대한 열등감입니다. 보통 르상티망이라고 하죠. 원한이나 복수감으로 번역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연민은 이 원한의 도구가 되어줍니다. 어떻게? 타자의 고통에 관심을 갖는 강자의 마음을 역이용해서 강자를 자신에게 붙들어두는 방식으로 복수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관심을 쏟도록 해서 강자의 집중력을 갉아먹고 시간을 낭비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런 행위는 일종의 뒤틀린 쾌감을 주기도 합니다. 그건 바로 본인이 강자들에게 관심을 받을 만큼 중요한 존재라는 식의 망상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즉, 관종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차라리 어린아이들을 관찰해보라. 그들은 울거나 소리침으로써 동정받고 자신들의 상태가 눈에 띌 순간을 기다린다. 병자나 우울증에 걸린 사람과 교제하며 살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능란하게 호소하고 흐느끼며 불행함을 과시하는 것이 결국 함께 있는 사람을 괴롭히기 위한 것은 아닌지 물어볼 필요가 있다. 그들이 모든 약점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떤 힘, 즉 강자를 괴롭힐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인식하는 한 함께 있는 사람이 표현하는 동정은 약자와 고통받는 자들에게 위안이 된다. 불행한 자는 동정의 베품이 자신에게 입증해주는 우월감으로 인해 일종의 쾌감을 얻는다. 그의 자만심도 커진다. 그는 아직도 세상에 고통을 줄 정도로 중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동정에 대한 열망은 자기 만족을 향한 열망이며 더욱이 이웃의 희생을 전제로 하는 것이다. 동정심은 지극히 자기애에 빠져 남을 전혀 고려하지 않음을 보여준다. 다시 말해 연민은 관심을 끄는 수단으로 전락할 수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한 그릇된 우월감을 키웁니다. 세상으로부터 관심을 받아도 될 만큼 자신의 불행은 중요하다고 멋대로 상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체가 말했듯 자신의 역량을 키우는 게 아니라 고통과 슬픔을 연기하는 데에 치중하게 됩니다. 껍데기만 번지르르한 인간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연민의 대상이 됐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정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니체적 인간은 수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자기 성찰을 했을 때 연민의 부정적인 면모들이 발견된다면 이에 대한 깊은 수치심을 느낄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나 중요한 수치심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